에스더서 사 장 십이 절에서 십육, 십사 절까지 제가 봉독해 드립니다. 그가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대답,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이때 네가 만일 잠잠하여 말이 없으면 유다인은 다른 데로 말미암아 놓임과 구원을 얻으려니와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네가 왕후의 자리를 얻은 것이 이때를 위함이 아닌지 누가 알겠느냐 하니. 아멘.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시켜서 자기 민족을 위해서 간절히 구하라. 왕에게 나가서 간절히 구하라. 이렇게 시켜요. 그런데 이제 에스더의 입장에서 보면 왕이 부르지 않은 지가 삼십 일이 되었는데 마음대로 갈 수 있는 상황이 아닙니다. 왜냐하면 왕들에게는 쿠데타가 자주 일어나요. 자기가 부르지 않는 사람이 왔다. 이것은 무슨 의도로 생각하냐면 쿠데타, 암살하려고 하는 의지가 있다라고 생각하기 때문에 죽여버려도 문제가 되질 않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어떻게 되는 거예요? 결국은 에스더가 목숨을 걸 수밖에 없는 상황이에요. 그래서 그러한 상황 속에 내가 나갈 수가 없습니다. 그렇게 얘기하니까 에스더의 말을 모르드개에게 전하매 모르드개가 그를 시켜 에스더에게 회답하되 너는 왕궁에 있으니 모든 유다인 중에 홀로 목숨을 건지리라 생각하지 말라. 너만 홀로 살 수 있는 줄로 착각하지 말라는 얘기지. 어떤 상황이에요? 이미 죽이고 도륙하고 진멸해야 되는 그런 당해야 되는 상황 가운데 있는 거예요. 유다인들 모두가 죽어야 되는 운명입니다. 무엇에 의해서요? 왕의 조서에 의해서. 무엇을 동원시켜서요? 일만 달란트라고 하는 은을 가지고 뇌물을 써가지고 죽여야 되는 그런 죽어야 되는 비, 아주 비참한 운명 가운데 있습니다. 이것은 아담의 원죄 가운데 빠져있는 우리 인생과 다르지 않습니다. 그죠? 아담의 원죄 가운데 있는. 죄의 삯은 사망이라고 그랬어요. 다 똑같아요. 일차적으로 사람들은 영이 죽었어요. 그래서 제가 에베소서 이 장 어제 읽어드렸습니다. 허물과 죄로 죽었던 너희. 이미 죽어 있었어요. 죽음이란 것은 두 가지가 있습니다. 영적인 죽음이 있고 육적인 죽음이 있고, 한 가지 더 추가하면은 둘째 사망의 해도 있어요. 네.
요새 좀비 영화가 많이 나오더만요. 부산행이라든가 좀비 영화. 가끔 제가 그렇게 비유하죠. 세상 사람들이 하나님을 몰라요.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없어요. 좀비와 다르지 않습니다. 죽었어요. 영혼이 죽었는데 육신만 살아서 움직이고 있어요. 죽었다라고 하는 것은 어떤 현상이 나타나요? 예, 하나님에 대한 의식이 없어요. 보세요. 하나님에 대한 인식과 의식이 있는지. 없으니까 영이 죽어 있는 거예요. 그죠? 우리들은 예수 믿어서 영혼이 살았으니까 말씀을 듣고 의식하면서 기도하는 자리에 나왔다라고 깨달으시면 맞습니다. 우리 살려주셨어요. 우리가 죽었을 때는 누가 주장했어요? 공중의 권세 잡은 자. 이 권세 잡은 자는 세상 임금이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세상 임금. 그것이 어디에서 쫓겨나는데요? 십자가에서 제거됩니다. 요한복음 십이 장 삼십일 절. 이제 이 세상에 심판이 이르렀으니 이 세상의 임금이 쫓겨나리라. 내가 땅에서 들리면, 내가 땅에서 들리면, 이게 뭐예요? 십자가에서 세상 임금이 무너진다는 얘기예요. 머리가 깨진다는 얘기입니다. 지금 하만도 누구에 의해서? 모르드개에 의해서 머리가 깨져버립니다. 머리가 날아가요. 그래서 모르드개는 누구의 그림자라고 했어요? 예수님의 그림자다. 예수님께서 심한 통곡과 눈물로 하나님 앞에 간구함을 통해서 구원의 근원이 된 것처럼 구원의 길을 지금 누가 열어요? 지금 사 장 삼 절에 보시면 왕의 명령과 조서가 각 지방에 이르매 유다인이 크게 애통하여 금식하며 울부, 울며 부르짖고 굵은 베옷을 입고 재에 누운 자가 무수하더라. 모르드개가 가장 먼저 옷을 찢고 지금 일 절에 보면 대성통곡하고, 예? 재를 뒤집어 쓰고 성중에서 나가서 통곡하고 있잖아요. 그래서 거기에서 누구를 볼 수 있어요? 우리는 우리를 위해서 울어주시는 예수님. 히브리서 오 장이요. 통곡하며 울며 하나님 앞에 기도했다고 써있어요. 땀방울이 이어 떨어지는 핏방울과 같이 되었더라. 구원이요, 단순하게 이루어진 것이 아니에요. 우리 자녀를 낳을 때도 해산의 수고가 있었죠? 그냥 이루어진 것이 아니에요. 그 십자가의 은혜 하나만 알아도요, 그냥 죽을 똥 살 똥 하나님 앞에 일하면서 헌신하면서 쓰임받는 자리로 나가셔야 됩니다. 못해서 죄송하고, 예, 할 수 없어서 미안하고, 그러한 중심의 사람이 되셔야 돼요. 이 조서 초본, 예, 팔 절에 있는 유다인을 진멸하라고 수산궁에서 내린 조서 초본을 하닥에게 주어 에스더에게 보여 알게 하고, 이 조서는 어떤 조서라 했어요? 우리를 거스리고 불리하게 하는 법조문으로 쓴 증서와 다르지 않다 이렇게 써 있어요.
이 쓴 증서는 뭐라 했어요? 차용증서. 다 친표로 사인했어요. 우리는 얼마만큼의 빚이 있었어요? 하만은 일만 달란트를 가지고, 예, 돈을, 돈을 가지고 사람들을 죽이려고 했죠? 우리는 일만 달란트 빚진 자예요. 예수님께서 십자가에서 다 이루셨다라고 할 때는요, 그 뜻 중에 하나가 뭐예요? 다 청산했다, 해결했다, 빚을 다 갚았다, 이런 뜻입니다. 그러니까 우리를 불리하게 하는 의문의 쓴 증서를 어디에서 예수, 예수님께서 지우셨다고요? 십자가에서 무엇으로? 피로 다 지워주셨습니다. 다 지워주셨어요. 그러면 일만 달란트를 해결받은 사람과 같이 어떻게 살아야 한다고요? 용서하고 끌어안으시면서 이해하고 보듬어주면서 살아야 되는 것이 교회입니다. 처음 초대교회는 그렇게 됐어요. 지금 교회는 그게 쉽지 않습니다. 쉽지 않아요. 그래서 늘 주님 앞에 기도하면서요, 매달려야 돼요. 간절히 구하라. 팔 절에 있는 말씀과 같이 에스더에게 모르드개에게, 모르드개가 에스더에게 얘기합니다. 이미 하나님께서 기록해 놓으셨어요. 구하라, 찾으라. 너는 내게 부르짖으라. 내가 네게 응답하겠고 네가 알지 못하는 크고 은밀한 일을 네게 보리라. 말씀하셨어요. 이미 말씀하셨어요. 이 말씀들을 붙잡고 기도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신다고요? 피할 길을 내시고 승리의 손을 들게 해 주십니다. 그래서 기도하는 사람을 못 이기는 거예요. 사탄이 절대로 기도하는 사람들을 못 이긴다 라고 하는 믿음을 가지고 기도생활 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정말 기도생활 잘 안 하려고 그래요. 우리가 이것도 부족해서 저녁에 또 기도해야 하잖아요. 저녁에도 이 정도 인원이 나와요. 또 요새는. 얼마나 감사한지 몰라요. 자꾸 기도하려고 하니까. 기도하면요, 교회도 살고 영혼도 살고 가정도 세워집니다. 문제들에서 자유하게 됩니다. 지금 살해하고 협박하고 있잖아요. 지금 우리, 우리 가정 속의 문제가 뭐예요? 그 문제를 하나님께서 간섭하신다니까요. 여호와 니시가 다시 재현된다고요. 이 시대만 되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도, 구약의 시대만 있는 것이 아니라 지금 이 시대에도 기도하는 자의 손이 올라가게 돼 있어요. 승리하게 돼 있어요. 아말렉과의 전쟁에서 여호수아가 승리하고 모세가 아론과 훌과 더불어 승리한 것과 같이 지금 아말렉 족속의 후손 하만과의 전쟁에서 똑같은 상황에서 무엇을 통해서 이겨요? 기도를 통해서, 금식 기도를 통해서 이르더라 이거예요. 이기더라 이거예요. 흉한 결박에서 풀어집니다. 그것이 그대로 하만의 가족과 그 진멸시키는 사람들에게 그 조서가 그대로 거꾸로 돌아갔다 했죠? 팔 장 십일 절.
여기에 보면요, 예, 진멸한다라고 하는 표현, 그렇게 하고, 예, 뭐 죽인다 이런 표현들이 있어요. 진멸하고 멸하고 진멸하소서 이런 표현이 있어요. 특별히 십사 절에 보면 너와 네 아버지 집은 멸망하리라. 이런 표현들 제가 뭐라고, 뭐라고 말씀드렸어요? 아바드라 그랬어요. 아바드. 어떠한 경우에 진멸당하는지 보세요. 어떠한 당한, 어떤 상황 속에서 진멸을 당하는, 진멸을 당할 수 있는지, 내부적으로 어떠한 일이 있을 때 무너지는지 보세요. 내부적으로. 이걸 한번 볼게요. 내부적으로 어떤 일이 있을 때 망, 망하느냐. 레위기 이십육 장 삼십팔 절 찾아가 보세요. 레위기 이십육 장 삼십팔 절. 망하는 경우가 두 가지입니다. 내부적인 요소와 외부적인 요소가 있어요. 레위기 이십육 장 삼십팔 절. 그러니까 예수 잘 믿어야 돼요. 레위기 이십육 장, 이십육 장과 신명기 이십팔 장이 같은 장이에요. 이십육 장 삼십팔 절 보세요. 너희가 여러 민족 중에서 망하리니 너희의 원수들의 땅이 너희를 삼킬 것이라. 그 왼쪽에 십오 절 보시면 내 규례를 멸시하며 내 마음에 내 마음에 내 법도를 싫어하여 내 모든 계명을 준행하지 아니하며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여기 써있죠? 내 언약을 배반할진대. 언약의 말씀 곧 십계명 출애굽기 삼십사 장 이십팔 절. 언약의 말씀을 잘 지켜야 믿음을 지킬 수 있는 거예요. 제가 그래서 믿음을 무엇으로 비유합니까? 컵 속에 있는 물과 같다고요. 컵과 물이 달라질 이렇게 분리할 수 있어요? 아니, 이 컵이 없이 물을 담을 수 있냐고요. 우리가 하나님의 말씀의 계명을 지켜야 믿음을 담을 수 있는 거예요. 한번 은혜 체험했다고 그것이 끝납니까? 그것이 구원이 완성된 거예요? 천만의 말씀이에요. 사도 바울도 얘기해요. 나는 날마다 떨며, 예, 떨며 주님 앞에 범죄하지 않는다고 써 있어요. 떨며, 예, 자기들을 쳐서 복종시킨다고 얘기했습니다. 오라 나는 곤고한 자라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얼마나 아파했는데요. 말씀 못 지키면, 마음속에서부터 말씀을 못 지키면 얼마나 고통스러워했는데요. 그것이 상한 심령이라 있죠. 그래야 성숙이 이루어져요. 숙성이 돼. 저기 김, 김치로 말하면요, 숙성이고 우리 영혼은요, 성숙을 이루려면 어떻게 돼요? 상한 심령이 있어야 돼요. 내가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지 못해서 죄송하고 마음이 아픕니다. 전혀 그것이 없어요. 요새는요. 되려요. 예. 어찌 보면요, 뻔뻔할 수도 있어요. 왜 기도 안 해요? 그러면 왜요?
교회에서 왜 안 나와요? 바빠서요. 아주 뻔뻔하게 이룰 데 없어요. 전혀 의식이 없어요. 예? 처음에 뭐 은혜 체험 했는지 몰라도 그거 가지고 아주 뭘 다 해먹으려고 그래. 예? 교회도 판단하고 말씀도 판단하고 좋다 나쁘다. 이거 아주 잘못된 거예요. 정말 잘못된 겁니다. 제가 언젠가 말씀드렸을 거예요. 기도원 갔다 오더니 어떤 청년이 성가대 하는데 제가 전도사 때예요. 전도사님, 제가 예배 드리는 걸 보니까요, 성가대 이렇게 마주 보잖아요. 그러니까 누가 은혜 받는지 은혜 받지 않는지 제 눈에 다 보여요. 그러더라고요. 참. 그래서 이야, 너 참 큰일 났다. 속으로 큰일 났다 저게. 지금 신앙생활 하겠어요? 안 하겠어요? 안 하니까 제가 이 말씀 드리는 거예요. 그렇게 어머니 권사님께서, 에? 목사님 그 아들내미 좀 데리고 가세요. 제발 에? 목사님 저 교회에서 좀 에? 신앙생활 했으면 좋겠습니다. 그 아들 또 둘 있어요. 손주리, 손주가. 예, 저희 딸내미 손녀도 있어요. 제발 목사님 데려다가 그냥 걔들 좀 성가대 시키고 좀 했으면 좋겠어요. 말을 들어먹어야지. 처음 신앙생활하면서 은혜 체험했다고 그게 다가 아니에요. 지금 내가 어떻게 하고 있느냐가 중요한 거예요. 에스겔서 십팔 장쯤에 나오죠. 악인이, 예, 저 의인이 죄인 되면 그거 안 돌아본다고요. 그게 뭐예요? 믿음 떨어진 거지 뭐예요 그게. 예? 믿음 못 지키고. 자, 다시요. 망한다, 멸망한다는 것은 내부적으로는 뭐, 뭐 하는 거예요? 말씀대로 살지 않은 거예요. 십계명 그냥 갖다 들이대세요. 그러니까 제가 뭐라 했어요? 영적인 삶이 그렇게 신비적인 것이 아니라고 말씀드렸어요. 며칠 전부터 계속 말씀드립니다. 영적 삶이 우리가 생각하는 것처럼 막 환상과 막 그냥 무슨 꿈에서 무슨 신비적인 체험, 이게 다가 아니에요. 이것은 지극히 일부예요. 그래서 자기를 살피고 주변을 분별하고 사람을 분별하는 것도 십계명 갖다 들이대라고요. 거짓말이나 했어갖고 주일 성수도 안 하고 그게 무슨 믿음이에요? 전혀 그때부터는요 값이 떨어지는 거예요. 반감되는 거예요. 그렇지만 주님께서 어떻게 하는지 보세요. 신명기 사 장 보세요. 신명기 사 장. 주님이 하나님의 백성이라고 끝까지 붙드시는 거 보면요, 그 사랑이 한량이 없어요. 은혜가 한량이 없어요. 신명기 사 장 이십삼 절. 여기서 또 이제 십계명을 깹니다. 신명기 사 장 이십삼 절.
너희는 스스로 삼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서 너희와 세우신 언약을 잊지 말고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금하신 어떤 형상의 우상도 조각하지 말라. 언약, 형상, 우상. 그러니까 언약의 말씀은 뭐예요? 십계명. 이제 이해하시겠어요? 언약의 법이 십계명이라고요. 우상이라는 것은 신약시대의 우상은 이게 계속 세탁해요. 이단들 뛰어 이름을 세탁합니다. 지금 큰 믿음교회 쓰질 않아요. 다른 이름을 써요, 지금. 예루살렘 교회, 예수, 예루살렘 역 이초석 교회가 예수 중심교회로 바뀌었어요. 똑같아. 그게 그거예요. 여기 신흥동에 있었던 제가 안상원교회 그 옛날 이름이 율목교회였죠? 저쪽에 가서 저 목장교회 가서 무슨, 무슨 교회 이름으로 바꿔버렸어요. 이름도 좋아. 제가 얘기하면 좀 불편하기 때문에 제가 교회를 욕하는 것이 되기 때문에 좀 내 얘기를 안 해요. 그 교회 권사님을 제가 만났어요. 전도하면서. 목사님 어떻게 교회를 그렇게 팔고 갈 수 있어요? 하면서 막 그때 권사님들이 그렇게 울었다는 거예요, 지금. 그때 전도하고 있는데 권사님께서 오셔서 그 당시의 상황을 얘기하시더라고. 이단에 넘어가면 안 돼요. 교회도 넘어가면 안 되지만요. 우리 자신들도 넘어가면 안 돼요. 분별을 잘 하셔야 돼요. 거짓말하는 것이 이단이죠. 아, 십계명 들이대보세요. 다 거짓말이지. 성폭력이라는 것이 말이 돼요? 다른 예수를 믿는 것이 말이 돼요? 다른 그 안상홍이 메시아라며. 그러니까 벌써 영을 분별할 수 있잖아요. 다시요. 영적 세계는 너무 신비롭고 막 그냥 환상적 이게 아니에요. 십계명을 갖다 들이대보세요. 우상이라는 것을 좀 전에 말씀드리다 거기까지 나갔는데요. 우상을 세탁해 나간다고요. 어떻게 세탁하냐면 탐심이 우상이에요. 신약시대는. 그게 땅에 있는 지체예요. 탐심이 우상이라고요. 자기 욕심, 자기 이기주의. 요새 신앙생활 하시는 분들이 이기적인 것 같아요? 이타적인 것 같아요? 뭐 답은 보류할게요. 예? 보통 이기적인 사람들이 아니요. 어쩌면 그렇게 자기밖에 몰라. 희생할 줄 모르고요. 고난의 복음이 없어요. 고난이라는 걸 몰라요. 싫어합니다. 자, 이렇게 되면 보세요. 조악하지 말라고. 질투하신다고 하나님. 자, 이십오 절. 스스로 부패하여 무슨 형상의 우상의 조각이든 조각해서 이제 노를 일으키잖아요. 예, 노를, 하나님의 진노를 사요. 그러면 보세요. 이십육 절, 이십육 절.
중간에 보세요. 요단을 건너가서 없는 땅에서 속히 망할 것이라. 여기 아바드입니다. 아까 하만이 그 멸망시키려고 했던 그 용어 있죠? 진멸하려고 했던 그 아바드가 여기에 있는 거예요. 아바드라고 그래요. 계시록 구 장에 나와, 나옵니다. 또 이 아바드가 그대로 나옵니다. 이게 아바돈, 아불루온, 이 다 그게 그거예요. 그러니까 내부적으로는 뭐, 뭐예요? 계명의 말씀을 지키지 아니하면 멸망하더라. 아시겠죠? 그런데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시겠다고 말씀하시냐면요. 자, 너희들이 쫓겨나가서 이제 예, 목속의 신들을 섬길 거래요. 이십팔 절 보세요. 예. 이십팔 절 너희는 거기서 이제 다 쫓겨나서 여러 민족 중에서 남은 수가 많지, 많지 아니하고 민족 중에 흩을 것이라. 지금 흩어져 있는 거 아니에요. 지금 예수도는 흩어져서 지금 나와, 나와 있는 밖으로 끌려나간 거예요. 지금 가나안 땅에서 쫓겨나간 거예요. 지금 이 상황이야. 지금 쫓겨나갔어요. 예, 목속의 신들을 섬기리라. 이게 감당이 안 되는 게 지금 하만도 옷에 있는 우상에 자기 앞에 지금 경배하라는 거 아니에요. 그러니까 절하지 않겠다고 지금. 나는 유다인이라고. 난 그래서 하만에게 엎드릴 수 없다고 그 얘기예요. 지금. 난 하만에게 엎드릴 수 있다고. 나도 영적인 자존심이 있지. 내가 죽었지만 우리나라는 멸망했지만 난 신앙을 지켜야 되겠다 이거예요. 다니엘도 그렇고 그 친구도 그래요. 이십구 절 여기 하나님의 자비가 있습니다. 그러나 네가 거기서 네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되리니 만일 마음을 다하고 뜻을 다하여 그를 찾으면 만나리라. 주님 만나면요 문제는 해결됩니다. 주님이 오시면 문제는 해결됩니다. 주님께서 우리 가정에 자녀를 만나 주시면 문제를 해결해 주십니다. 하나님 만나 주시옵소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길 바랍니다. 예, 내일 또 내일 에스더 사 장 끝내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